안녕하십니까, 모자왕입니다. 오늘은 위대한 made in Korea, 제가 YouTube에서 당당하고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두 곳의 공장을 1편과 2편으로 나눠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공장은 마술 모자고요. 제가 얼마 전에 만렙 모자라고 pigment garment dyeing으로 만들어낸 정말 수준 높은 bucket hat과 balls cap을 소개했는데요. 그 모자를 받았을 때의 감동과 제가 지금까지도 매일매일 쓰는 이 balls cap flip 챙, 제가 그냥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잠깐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으면 마케팅을 제대로 할 줄 몰라서 이 한이 맺힌 저의 이 답답한 마음을 좀 풀고 싶어서 한 편을 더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4월달 초에 2년 반 만에 한국을 돌아와서 5달 넘게 한국에서 지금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도 기회들이 많이 왔는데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결실은 이 마술 모자를 만나서 제품화시켜서 제품이 출시되었다. 첫 번째 제품이 나왔다. 이건 저에게는 최고의 성과 중 성과고, 이 다음부터 나올 모자에 대해서도 기대가 엄청 크고, 지금 마술 사장님과 저와는 엄청 많은 디자인적으로 패턴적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이제부터 나올 추가적인 모자들도 기대가 엄청 큰 상황인데요. 제가 모자를 개발할 때 정말 100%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혼신을 다해서 설명하고 이해시키고 모자를 의뢰를 하는데 결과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마술모자 사장님과 지금까지 만들어내는 샘플들을 보면 100% 이상, 제가 감히 120%의 만족도를 내는 그 초과 달성하는 그런 모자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에 따른 결과물들이 너무 좋아서 자신 있게 이렇게 영상으로 좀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저와 일했던 그 사장님과 비교를 해서 어떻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스스로 느끼는 것 이상을 해주신다. 그 이유는 제가 보니까 이 사장님이 정말 장인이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도 가서 미팅을 하고 왔을 때도 그동안은 모자를 만들 때 이 로고에 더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이 작업이 되느냐 안 되느냐 요 작업성을 따지면서 모자를 만들었다고 하면, 모자에 간지가 나냐 안 나냐 그런 걸 상상하면서 이 작업 공정 같은 거를 설명하면서 이야기해 주는데, 모자에 간지가 쫙 흐르게 하고 모자를 썼을 때 멋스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간지에 대한 생각을 지금까지 내가 하면서 모자를 만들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모자를 만드시는 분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이 모자를 만드시니까 이 훌륭한 결과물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둘이 얘기했지만 10년만 먼저 만났어도 사장님이 지금 눈도 잘 안 보이고 체력이 딸리고, 저도 그냥 이 코로나 시기를 버티느라 온몸에 힘을 다 써가면서까지 버텨오느라 지금의 이 저질 체력으로 지금 버텨내고 있는데, 10년만 일찍 만났으면 이 한국의 모자 시장을 평정하지 않았을까라는 자신감까지 감히 부릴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팩트는 그때 제 이 머릿속 마인드가 지금처럼 훌륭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도 분명히 힘들었을 거고, 지금 만난 게 어쩌면 다행이고, 그래서 이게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의 중요성을 더 아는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또 많이 만나지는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그분들이 제가 사업을 해나가면서 발전하는데 치트키로 좀 사용이 될 예정이고, 굳이 유튜브에 내보이고 싶지 않으시고 저도 숨겨놓은 제 치트키이기 때문에 보여드리진 않지만, 마케팅적으로나 컨텐츠적으로나 천상계에서 놀 것만 같은 그 레벨 만렙인 분들이 제 주변에 좀 많이 생겼는데, 그분들을 활용해서 저의 비즈니스가 눈에 띄게 달라지고, 제가 혼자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자를 만들어내면 또 그 모자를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설명해주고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고객분들에게 보여주고, 그걸 구매한 고객들이 또 리뷰를 통해서 또 다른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너무 아름다운 사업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감히 예전에 없던 사업 스타일로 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 만렙에 가까운 레벨이 올라섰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모자를 만들기 위해서 처음에 원단부터 그에 맞는 간지를 낼 수 있는 원단을 구박사 사장님과 함께 개발을 해서, 그리고 거기에 그 컬렉션의 느낌과 컨셉에 맞는 컬러를 직접 우리가 선택해서 염색을 해서 발주를 했고요. 더 원부자재부터 이 스토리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제품이 나와서 완성된 이 모자에서도 그 우리가 원하는 그 느낌, 컬러, 어떤 분들이 써주면 좋겠다. 거기에 이제 마술 모자에 마술과 같은 모자에 신기한 패턴이 저렇게 들어가면서 제품의 생산부터 가득 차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이 제품이 완성이 되고 있고요. 그로 인해 만들어진 이 스토리 가득한 모자를 고객들이 만나보면 또 그리고 이 제품들을 제가 유튜브나 live commerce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거리로 풀어내면서 그 스토리에 매료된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신 것 같고, 이미 구매하신 분들, 특히 오늘 제가 한 분의 구독자 혹은 제 제품을 구매하신 이 만렙 모자를 구매하신 이 고객분을 모시고 마술모자에 같이 갔습니다. 이 공개는 하지 못하지만 그분이 아무래도 지금까지 그분이 쓰고 거쳐간 모자가 200개는 훨씬 넘을 종류의 다양한 브랜드와 다양한 형태의 모자를 많이 쓰시는 진짜 모자 매니아신데, 이 만렙 모자가 지금까지 인생에서 1등 모자다 그러면서 이제 저 노란색 모자를 구매하셔서 쓰고 다니시는데, 정말 이거 만드신 분 너무 만나고 싶다 해서 저와 연락이 됐고 어제 울산에서 올라오셔서 이렇게 마술모자 사장님을 만나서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마술모자 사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모자 사업을 하고 이 브랜드 사업을 하면서 가장 보람된 순간이 이런 순간이 아닐까. 정말 인정받고 팬이 되어서 제품을 보고 제 유튜브를 보고 팬이 되어서 저희를 만나러 온다. 모자 매니아 분께서 모자를 그렇게 많이 쓰시고 피부처럼 모자 없이는 밖에 안 나가신다는 이분이 인정하는 그 많은 모자의 브랜드들과 패턴 중에서 1등이라는 약간 좀 오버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지만 그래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야, 이 맛에 모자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 갈 길도 멀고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도 많지만 저렇게 라벨도 저희가 좀 남들은 하기 어려운 수준의 그 3단 라벨을 달고 로고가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모자가 너무 예쁜 그런 모자를 만들어낸 거죠. 그동안은 로고나 칼라로 그걸 덮었다 그러면 이제는 간지가 잘잘 흐르고 이 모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하는 그런 본질에 충실한 모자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made in Korea다. 진정한 장인이 만들어내는 made in Korea의 진짜 모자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진 모자는 다음 주부터 저의 치트키 스튜디오 실장님을 통해서 멋진 사진들이 찍히게 될 것이고 모델 사진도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모자 요정 혜인이를 통해서 그리고 새로운 또 치트키인 저희 전문 쇼 호스트를 통해서 이런 좋은 제품들이 충분히 설명되어지고 많은 분들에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저는 이렇게 굴러가는 이 바퀴에 몸을 싣고 같이 굴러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사업을 하는데 중심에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다음을 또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베트남으로 떠나서 좋은 퀄리티, 제가 만족할 수 있는, 오래 쓸 수 있고 오래 입을 수 있고 진정성 있게 만드는 그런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 모자왕이 만든다 라는 타이틀과 함께 프리미어 브랜드가 붙어서 좋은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요.
끝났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마술 사장님은 제품 하나하나마다 저렇게 챙까지 다 저렇게 손으로 다듬고 저 라운딩을 직접 손으로 주면서 스팀 dyeing을 해서 하나하나 정성을 쏟아서 지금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딱 맞잖아, 이렇게 지금 각이, 어? 이렇게 각이 맞으니까 여기를
이런 부분이 제가 마음 놓고 유튜브에 이렇게 떠들어댈 수 있는 자신감을 주고 있고요.
두 개만 신경 써야 돼, 이렇게.
예전 같았으면 이런 거 누가 알아준다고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짜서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와, 지금은 저런 이유 때문에 이제 고객분들이 다 알아주고 전문가들이, 모자 매니아들이 인정해주는 그런 모자를 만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여기만 그러면 채는 까줘야 되니까.
이것이 진짜 모자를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것이 진짜 made in Korea다 라고 자부심 있게 세계 무대로 들고 나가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모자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아직은 부족하지만 저희는 계속 이렇게 나아갈 거라고 보고 고집스럽게 이렇게 하이 퀄리티를 만들어 갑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서 빨 때.
많이 힘든 공정이시죠?
말이 없어졌네.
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말로 설명할 게 없어. 몸으로 보여줘야 돼. 이거 분량 빼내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분량이 지금 몇 개 하는데도 엄청 나오네. 이게 비싼 이유가 있죠.
아무래도 기계에 돌아가서 또 이렇게 삶아지고 뭐 하다 보니까
네.
아무리 꼼꼼하게 재봉 작업을 해도 터지는 부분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게.
진짜 어려운 모자죠, 이거.
아, 예, 어렵죠.
미친 사람들이 한다는데, 맞죠? <laughs> 미친 사람들이 만드는 모자라는데 <laughs> 이건 모자에 미치지 않으면 만들 수 없는 모자.
예, 뭐 사실은 그렇죠. 당장 어떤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쉽게 도전할 수 없는 부분이 염색 모자고 뭐 그런 부분들이죠. 로스가 많으니까.
모자는 마음에 드나요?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색깔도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고요.
네.
네. 걱정을 했는데 컬러가 너무 잘 나와줘서
대박 날까요?
그건 이제 <laughs> 저희들이 얼마나 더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너무 잘 팔려도 문제인데, 너무 힘든데. <laughs>
그래도 잘 팔린다고 그러면은 뭐 그만큼 또 보람이 있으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또 그거는 여튼 애정을 들이고
네. 네. 이건 애정은 정말 많이 들어갔네.
예쁘게 생각하고 있는 애들이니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얘네들이.
애정은 진짜 꽉 찼네, 그냥.
누군가한테 가더라도 조금 만족스러워가지고 그게 뭐 진짜 만약에 그 많은 사람이 아니어도 받아보시고 만족하시고 뭐 행복하고 계속 손에 잡히는 물건이 됐으면 좋겠어요.